금순이 깎아줄까? 응? 응. 금순아, 금순아, 여기 있어, 여기. 근데 어떤 댓글에 뭐 이런 거 이렇게 준다고 또 뭐라 그러더라? 이거 너 엄청 잘 먹는데 이렇게 줘도 뭐 내가 다 부셔줘야 되냐, 그치? 왜 못 먹는 거야? 너 왜 못 먹는 척해? 야, 너 엄청 잘 먹잖아, 이. 그래, 막대기 같은 거 그냥 준다고 댓글에다가 뭐라 하더라? 이렇게 잘 먹는데. 응? 이빨이 무슨 송곳처럼 날카로운데 그걸 못 씹어 먹을까 봐 거기다가 댓글을 뭐라 한- 해서 기가 찼거든. 저렇게 다 먹어버리는데. 뭐가 문제입니까? 저렇게 잘 먹는데, 어? 내가 우리 금순이 간식 주는 것까지, 어? 그것까지 씹어야 되겠습니까?